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듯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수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많은 분들이 전도할 때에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 불신자는 지옥 간다. 성도는 죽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는 말 같습니까? 아니면 틀린 말 같습니까? 제가 질문하고 있는 건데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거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러 나가셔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런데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 21장에는 천당이라 천국이라고 하지를 않아요.
같은 명칭을 다르게 표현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21장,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쭉 살펴봤는데 마지막 성도의 최종 안식처, 성도의 마지막 우리 주님과 함께 있을 마지막 궁극의 거처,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천국이라고 하지 않고요. 21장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천국이 아니고 새 하늘과 새 땅이라. 천국하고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은 다른 겁니까? 참 쉽지 않지요. 새 하늘과 새 땅. 조금 이따가 제쳐놓고 좀 이따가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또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죽으면 우리가 이거는 믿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습니다. 죽으면 우리의 몸과 영혼은 어떻게 되죠? 분리가 되죠. 몸은 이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은요? 영혼이 죽습니까? 영혼은 죽는 게 아니죠. 영혼은 즉시로, 그걸 성경에서는 다르게 뭐라고 표현했느냐 하면 아브라함의 품에라고 하기도 하고, 내가 나와 함께 어디 간다고 했어요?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얘기하기로 하고, 또 다른 곳에 보면 낙원, 그리고 아브라함의 품, 혹은 또 다른 곳에서는 셋째 하늘이라. 바울은 셋째 하늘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걸 천국이라 그렇게 일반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몸이 분리됐습니다. 분리되고 난 후에 우리의 영혼이 셋째 하늘에 낙원의 아브라함의 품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게 천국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그건 분명한 거예요. 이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제 얘기는 뭐예요? 죽음으로 끝이 아니고 어제 뭘 이야기했느냐 하면 백보좌 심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죽어서 끝이 아니고 20장 4절 말씀에 보면 예수를 믿고 예수 증언하다가 순교당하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더라. 살아나요. 그리고 살아난 것이 끝이 아니고 이걸 첫째 부활이라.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다시 죽지 않더라. 둘째 사망에 거하지 않더라.
그리고 예수 믿은 사람만 언급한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불신자들도 죽어서 죽으면 끝이네요가 아니고 죽어서 그 다음에 가는 음부에 있다가 또다시 시간적으로 한번 볼게요. 죽음을 맞이해서 하늘에 있다가 어느 시간이 어느 정도 있어요. 빈 시간이. 그러다가 마지막 최후의 심판, 백보좌 심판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백보좌 심판에 죽은 자들도 바다가 그리고 음부가 모든 사람들을 다 불러내더라. 다 불러내어서 백보좌 하나님 앞에서의 마지막 심판 받더라. 그리고 심판 받고 난 후에 그 심판에 따라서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지옥으로, 지옥 형벌 보내더라. 지옥 형벌 보냅니다. 그러면 요 기간이 있어요. 죽었어요. 죽고 난 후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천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성도들이 가는 곳이 있지요. 성도들이 죽음 이후에 나오는 낙원이라, 아브라함의 품이라, 그리고 셋째 하늘이라 라고 하는 것이 있지만 요 이후에 가만히 보십시오. 요거 따라 쭉 보면 요 이후에 마지막 심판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마지막 심판을 당하는 건 아니지만 시간적인 것이 있지요. 이후에 오늘 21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요 끝나고 불신자들은 지옥을 가지만 21장에서 성도에게는 천국에 있는 것이 아니고 21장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습니다. 천국이 아니고 하늘에서 있는 게 아니고 내려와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모든 예배를 시작을 할 때에 사도신경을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쭉 고백을 할 때에 죄를 용서하는 것과 그 다음에 고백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우리 이거 믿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무엇을 믿는 거죠? 기억이 안 나시죠? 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전능하사 쭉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그 다음에요, 몸이 다시 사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걸 우린 믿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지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자, 천국에서 살아가는데 몸이 왜 필요합니까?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시면 심판과 동시에 죽은 자가 살아나고 우리의 몸이 신령체라고 하기도 하고 부활체라고도 합니다. 영혼이 아니고 영혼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우리의 몸이 다시 살아나서 우리의 몸이, 그때의 몸은 지금의 모습하고 다른 우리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후에 부활하셔서 했던 그 신령한 몸으로 몸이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몸이 존재를 합니다. 몸이 존재를 하기에 우리가 얘기하는 예수 천당, 그는 그래서 요걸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중간기라고 얘기합니다. 자꾸 중간기 얘기하면 천주교에서 얘기하는 연옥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연옥이 아니고 그거는 성경에 없는 얘기고, 성경에서는 성도가 죽으면 인간의 몸은 흙으로 가지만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는 거고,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리로다. 1000년 동안 왕노릇 통치한다. 이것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천국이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낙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셋째 하늘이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백보좌 심판, 그 심판할 때에 우리의 몸이 다시금 살아서 부활하여서 몸과 함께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땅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오더라. 21장 1절 한번 볼까요? 이제 그 마지막 심판 끝나고 난 후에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어떤 곳인가요? 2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자, 이게 참 애매하죠. 새로운 하늘, 한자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새 하늘이 뭐가 되는 겁니까? 새, 새로운. 한자가 무엇이 있습니까? 신자 아닙니까? 새 신자. 신. 그러면 하늘은 뭐가 되는 거예요? 천. 땅은요? 지. 신천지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래서 신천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단에서 말하는 이만희의 신천지 말고 그냥 성경에서 얘기하는 신천지로 그냥 그대로 가볼게요. 이 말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데 일단 성경에서 요한계시록 21장에 새 하늘과 새 땅, 새로운 하늘, 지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오염된 땅, 그리고 망가지고 피 뿌리고 전쟁 나는 이 땅이 아니고 21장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2절 한번 볼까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어디에서 내려오죠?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거룩한 성, 우리가 성이라고 하면 그냥 뭐 네모 반듯하기도 하고 둥그러기도 하는 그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런데 그 준비한 것이 무엇과 같지요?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모양은, 이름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했는데 그 실체는 무엇이냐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의 모습이더라. 다르게 얘기하면 성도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늘에서 살던 마지막 심판 전까지 있었던 그 성도들, 이미 순교당하고 목배임 당하고 핍박과 고난받았던 성도들이 이제는 주님과 함께 있기 위하여서 하늘에서 내려오더라. 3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시 한번 볼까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어떻게 있죠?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어떻게 하죠? 함께 계시더라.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 저 위에서 하늘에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고 신부가 이 땅에 내려와서 하늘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더라. 계속 반복되는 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더라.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더라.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이죠.
순교당하고 증언하다가 죽은 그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수고했다, 함께 하시고, 그 다음에 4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곳에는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이나 곡하는 것이 없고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간 새로운 곳에서 하나님이 위로하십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지요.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 만물 새 하늘과 새 땅을 새롭게 한다, 갱신한다, 오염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셨던 그 모습으로 새롭게 하더라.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7절부터 시작해서 쭉 뒤에 보면요, 새 예루살렘에 대한 성도들에 대한 모습이고, 우리 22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2장 1절과 2절 말씀, 새 하늘과 새 땅이 그러면 어떤 모습입니까? 천국보다 훨씬 좋습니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2절입니다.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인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생명수 강이 있습니다. 또 무엇이 있죠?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들이 있습니다. 어디서 봤죠? 에덴 동산의 모습하고 같죠. 여러분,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이죠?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거닐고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만들었던, 하나님이 사람들을 위하여서 만드신 최고의 이상적인 곳이죠. 그곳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사람들과 함께 거하셨습니다. 아담과 함께 산책하시고 거니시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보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행복을 누렸던 하나님과 함께 행복을 누렸던 곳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이 만나는 곳. 그런데 그 에덴 동산이 무엇으로 파괴가 되었죠? 죄로 인하여서 파괴되어지고 쫓겨났습니다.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나가라. 그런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파괴되고 쫓겨났던 그 에덴 동산이 다시금 일어나는 거예요. 사탄과 용과 하수인들에 의해서 오염되고 더러워진 곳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너희는 이제 완전해졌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다시 오너라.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 에덴 동산의 모습하고 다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계속 읽어볼까요? 3절에서 5절. 그곳에 누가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시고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어린 양이 계십니다. 3절과 5절 같이 읽지요. 시작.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생각에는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어린 양 예수님이 하늘에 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 어린 양이 새 하늘과 새 땅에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지요? 그곳에는요, 밤도 없겠고요. 그리고 빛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 되셔서 어둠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리고 거기에는 저주도 없을 것이다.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만드신 새로운 에덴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위로하십니다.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요한계시록에서 반복되는 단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 장막이 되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믿음에서 이기고 핍박을 이기고 신앙 지킨 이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바로 최고의 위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죠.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무서운 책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과 소망 주는 책입니다. 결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이렇게 핍박당하고 이렇게까지 환난당하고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다. 네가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은 잠깐이고, 그러나 하늘에서의 그 시간, 더 긴 시간 1000년 동안 주님과 왕노릇하는 것이 있고, 그것도 다가 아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내가 주님과 영원히 함께 할 곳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의 수고, 너의 아픔에 대해서 조금만 참고 견뎌라. 그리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너희의 모든 수고에 대해서 주께서 갚아주신다.
요한계시록은요, 위로의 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 수고 다 아시고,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와 얘기하면서 동산을 거니셨듯이 우리에게도 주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새로운 몸을 주시면서 너의 그 아프고 고문당하고 그런 가운데서 찢겨나갔던 그 몸이 아니라 새로운 몸, 신령한 몸을 너에게 줄 것이고, 그리고 그 신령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주님이 눈물 닦으실 것이고 수고했다, 위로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도 용의 공격이 있고 짐승의 공격이 있고 여러 핍박과 그리고 유혹이 있습니다. 믿음 지키는 거 참 쉽지 않아요. 타협해야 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러나 끝이 있다. 개인적인 종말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적인 종말, 우리 주님 오셔서 심판하시는 그때가 있다. 사탄이 결박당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 하늘과 새 땅, 에덴 동산이 회복될 것이고, 그곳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산책할 것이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내가 너희의 눈물 그리고 모든 슬픔 닦아줄 거다. 우리 주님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거, 그거 소망하고 바라보면서 오늘 가운데서 너무 힘들더라도 그래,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참고 견디고 그런 자에게 주님 주시는 그 축복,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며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분들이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한다고 야, 너 잘못됐어 할 것은 없지만, 마지막 때에 주님이 요한을 통하여서 명확하게 보여주신 거, 한 개인의 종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우주적인 종말이 있고, 그 종말 끝에는 천국 하늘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신령한 몸을 주셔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에덴 동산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그 영광스러운 것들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그 소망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